신화적인 인간관에 종속된 고대인과 현대 과학에 중독이 된 현대인 사이에 별반 차이가 있을까? 만약에 고대인들이 신화에 사로잡혀 모든 것을 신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했다면 현대 기술의 현대인은 과학적 사고방식에 사로잡혀 매사를 과학적으로 판단하고 규정하는 차이가 있을 뿐이다. 스마트폰에 중독이 되어 사는 현대인이나 신에 사로잡혀 살았던 고대인이나 과연 인간성에서 어떤 차이가 있으며 인간성의 내용면에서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을까? 이런 과학 추종자의 오성 때문에 현대인은 과거의 자신을 토대로 스스로 자신의 미래의 운명을 점쳐가며 동시에 그 운명을 스스로 저주해가면서 죽어갔다.